서울의 한 도로입니다. 교통사고로 생명이 위독한 산모를 태운 사설 구급차가 급하게 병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1차로에 정차해 있던 순찰차에 가로막혀 구급차는 그대로 멈춰섭니다. 잠시 뒤 2차로의 버스가 길을 터주자 구급차는 겨우 빠져나가 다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병원에 도착한 뒤 산모와 태아는 끝내 숨지고 말았습니다. 구급차 기사는 당시 급박한 상황에서 순찰차가 길을 비켜주지 않았다며 안타까움을 토로했습니다.
응급 환자 이송 중이라고 방송까지 했는데 발 한번 떼지도 않고 조금이라도 당겨줬으면 저희가 1, 2초라도 빨리 지나갈 수 있었을 건데.
사연이 알려지자 비난이 이어졌고 경찰은 이례적으로 순찰차 블랙박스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구급차가 순찰차 뒤에 멈추자마자 2, 3초 만에 버스가 비켜주고 구급차가 빠져나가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경찰은 좌측은 중앙분리대, 우측은 버스와 좌회전 차량들로 막혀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구급차 존재를 인지했다면 에스코트하거나 신호를 통제했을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